여기 트럭이 마지막 쉼터거든요. 여기서 뭔가 먹어야 돼. 아, 바나나 이런 거 파는구나. How much?
Uh, so, uh, two euro.
Two years old.
Ouais.
Huh?
Ouais.
Can I eat?
Four, four piece, one, one euro.
One year. Five. <laughs>
Vous voyez, même euh, en souvenir, je la, la marque, je sais plus comment ça s'appelle, la terre ou le...
마지막에 일 킬로미터만 올라가면 된다고 해가지고 오예 이러고 올라오는데 겁나 가파라. 평지 오 킬로미터, 내리막길 오 킬로미터. 오, 와, 마지막에 힘들었다. 오. 국경을 넘은 것 같습니다. 방금 안내 문자가 왔어. 와, 이제 내리막길밖에 안 남았다니 너무 행복하다. 뭐 문제가 생기면 에스오에스 하라고 그러면은 여기서 구조를 해주나 봐요. 산길이 그렇게 험하지 않아가지고 에스오에스를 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왜 다 앞에 서 있지? 일까? 왜 다 서 있을까? 여러분, 해 떠요. 해 떴어, 해 떴어. 딱 산 넘어오자마자 해 떴어. 이거 정상인 것 같은데? 아, 어. 올라. 여기로 가라고 하는데. Oh my god. 응. 어. 네. 응. 어, difícil. Normal. Gracias. <laughs> 이제 진짜로 내리막길인데 지금 여기로 가면은 좀 어려운 길이고 일로 가면은 쉬운 길인데 어제 무조건 오른쪽으로 가라고 했거든요. 왼쪽 위험하다고. 그때 순례길 사무소도 그렇고 알베르게 호스트도 그랬고 절로 가면은 절벽이 나온대요. Hola, hello.
Le, so- le soleil arrive.
자꾸 옆에서 뭐라 뭐라 말하는데 하나도 못 알아듣고 있어.
Sun, the sun.
Sunny.
So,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Oh, Korea.
You?
I'm from Brazil.
Brazil.
Eh, Maranhão is north, north, north. Maranhão.
North?
Very, very beautiful.
North?
Yes, north.
아, yes, only you.
Only Rio?
The name?
Copacabana?
Sí.
<laughs>
<laughs> Copacabana. 내 생각에 저기가 오늘의 목적지인 것 같거든요? 진짜 거의 다 왔어. 한 삼십 분만 걸으면 도착한다고 핸드폰에 뜨네요. 도착할 때 되니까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은데? 대박. 다 왔어. 대박이다. 아, 도착하자마자 해 뜨는 거 실화입니까? 미쳤네. 아, 이십팔 킬로미터. 고생했어. 고생했어, 나 자식. 돌아오라고 하네.
와, 진짜 더웠다. Is this office?
No, it's only uh, backpack.
No? I only back.
Are you tired?
Yeah, tired.
Are you tired?
Thank you so much.
Yeah? Okay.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아, 힘들어.
So you clean your hands.
오케이.
That's the COVID rules.
이런 거를 또 작성을 해야 되나 봐. 엄청 철저하게 딱 네 명까지만 들어올 수 있고 마스크도 매번 꼭 쓰게 하네요. 약간 프랑스랑은 좀 다른 느낌? 여기 공립 알베르게여가지고 엄청 저렴한 가격으로 예약을 했어요. 내 침대 번호가 써있는 종이여가지고 어, 여긴가 보다. 자, 맞나? 집이라 조금 지저분할 것 같았는데 엄청 깨끗하게 잘 돼 있네요. 심지어 어제 숙소보다 나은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닭장처럼 돼 있어. 여기는 엘리베이터도 있어요. 알베르게 진짜 좋다. 저도 이제 너무 두 시간 쉬었거든요. 배고파서 밥을 먹으러 갑니다. 너무 배고파. 식당이 딱 두 개밖에 없어서 나 여기 들어가가지고 먹을까 봐. 맛있겠다.
It's live to to Korea. Uh, I will take your your Instagram because
아, I, uh, do you have internet? Because I don't have internet now.
yes, yes, let me. But I have a I have a I have a, a channel in YouTube too. <laughs> Yes, because I, I am a chemical and professional.
응. 음.
So I post uh, uh, my class, many class, uh, uh, chemistry, one thousand and uh, and six.
음.
My photo.
Yeah, sure. Selfies. 아, 아까 그렇게 덥더니. 아, 빨리 숙소로 들어가서 오늘은 하루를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Vídeo que é minha aprendizada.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순례길 이틀차. 순례길 이틀차고 분명 여섯 시에 제가 제일 먼저 일어났는데 내가 오 분 동안 씻고 나왔어. 근데 다 사라져 있는 거예요. 분명히 화장실은 나밖에 없었단 말이지. 그러면은 안 씻는 거잖아. 근데 진짜로 안 씻어요. 어제도 그렇게 땀나고 비 오고 다 젖어가지고 왔는데 어, 제가 제일 먼저 씻었어요 또. 그러니까 다들 안 씻어. 너무 신기해. 왜 안 씻을까? 좀 상대적으로 한국인보다 안 씻거든요, 진짜. 샤워를 안 해. 이도 안 닦아. 왜 그럴까? 왜? 정말 정말 궁금해요. 일곱 시? 일곱 시 좀 전에 출발을 해서 두 번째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아침 식사하는 데 같은데 여기서 커피를 한 잔 마실게요. 어, 커피가 급합니다. 여기 마켓이 여덟 시에 연다고 해가지고 여덟 시까지 딱 아침을 먹고 이제 뭐냐 물을 사야 됩니다. 물. Hola, buenos días. Hola. 아, 여기는 소들이 다 너무 뚱뚱해요.
What's your name?
My name is 예지. 예지.
Ye- Yeti.
예지, yeah.
Yeti Scott.
스카, yeah. 시차 적응 끝나고 아, 팜플로냐 지나면은 좀 가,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그때쯤이면 걷는 것도 좀 적응해서 이후로 텐트 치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십 킬로미터밖에 안 걷는 날이어가지고 엄청 수월해요. 벌써 반 이상 걸어왔거든요. 한국인분 만나가지고. <laughs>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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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a.
Bye bye.
Bye bye. Buen camino.
Buen camino.
<laughs> 반 정도 같이 걸어왔는데 그 원래 한국 순례길에 한국인 비율이 오, 오, 육, 오, 육, 이 정도? 엄청 많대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거의 없는 상황인데 여기서 한국인 두 분 만났고 앞에 부부분들이 한 분 걸어가고 있대요. 총 한 다섯 분 정도 같이 걷고 있는 것 같아요.
Pero que no traigas hielo.
맛있겠다. ¿Cuánto cuesta?
one eighty, one eighteen.
백팔십, 백팔십. 삼. 아, 너무 좋다. 맛있다.
Where you guys from?
아, 여기 아주
We are from Spain.
From Spain.
Spain.
아, good.
This is a sport teacher. So,
아.
many Koreans here because it's famous the way in Korea, no?
Corea del Sur. <laughs> Right, right. 육 점 구. Hola. 오늘 되게 수월하다. 웃긴다.
Una botella de agua y mi padre le saca el plátano en plan.
<laughs> 안녕하세요.
따끈따끈한 새 구독자예요. 어제 눌렀어요.
Ya, ¿eh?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Estas que creo que se llaman Sangüesa.
어디까지 가세요?
저 오늘 그 바로 앞에 마을.
Ah, ¿en dónde? A Sangüesa se llama.
네, 맞아요. 근데 숙소가 없다는 <laughs> 얘기도 들어가지고.
예약 안 하셨어요?
예, 예약 안 했어요.
Sí, son fiestas. Ya se han bajado unos, pero un grupo entero en coche y venía yo con mi padre detrás, porque hemos venido en dos coches.
아.
Porque luego mi padre tenía
오케이, 보였더라. 오케이, listo.
Creo que lanza.
아, 브라보.
와. <laughs>
예, 일단은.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laughs> 덕분에 숙소를 예약했네요. <laughs> Hola. <laughs> Sí? <laughs> 갑자기.
Até Maranhão, pela costa, pelo litoral, pela praia, muito bonito. Aí vai chegar em São Luís do Maranhão. <laughs>
갑자기 인스타그램.
Prazer.
Adiós.
Prazer, obrigado. Viva Brasil!
<laughs> Viva Brasil. <laughs> 아, 웃기네.
The cap he, him, the Brazil, the cap him is Brazil.
어? Sí, I, I think he love Brazil, I think. <laughs> 아, 저 브라질 아저씨가 좋으신 분인데 말이 좀 많으십니다. 그래서 도망쳐야지. <laughs> 아, 다 왔다. 진짜 다 왔어. 오, 도착. 그래서 만난 한국분이 스페인어 능력자셔가지고 숙소를 예약을 해주셨어요. 여기 시비우가 숙소가 지금 부족해서 만약에 여기서 못 자면 이제 저는 텐트를 칠 곳을 알아봐야 되는데 다행히도 예약을 해주셨습니다. 아, 저기 있다.
Venga, chicos, vamos.
Hola. 십이. 남입니다. <laughs> Where's the room? Upstairs?
Yes.
아, 어, thank you. <laughs> 가방 밀어주고 있어.